여러분, 출발하자마자 문제가 생겼습니다.
RaonTV.
Good morning 여러분, 라온입니다. 오늘은 여행 십이 일 차이고요. 어제 광주에서 하루 자고 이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장성군으로 가요. 시간은 대략 다섯 시간쯤 나오고요. 거리는 이십 킬로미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은 없습니다. 출발하자마자 문제가 생겼습니다. 화장실 가고 싶어요.
RaonTV.
방금 차에서 아주머니가 손 흔들어 주셨어요. <laughs>
RaonTV. RaonTV.
저기 사장님, 죄송한데 화장실 한번 쓸 수 있을까요? 감사합니다. 네. 주유소 최고!
RaonTV.